제가 제이스 사기 룬 알아냈거든요. 아, 진짜 사기예요. 제가 진짜, 진짜 이거 제가 봤거든요? 스크림에서. 진짜 세상에서 제이스 제일 잘하는 사람이 이거 하는 거 봤거든요? 좋아요, 이거. 진짜 좋아. 뭐야. 아, top 말파이트인데 집공에 이그나이 점화. 아니, 말파이트가 제이스를 어떻게 죽여요. 제이스가 진짜 못하는 거 아니면 진짜 질 수가 없어요, 말파이트한테. 1대1로. 진짜 질 수가 없어요, 말파이트한테. 1대1로. 여진. 아, 진짜 좋긴 하다.
First Blood.
키아나 죽었어. 뭐 정글 게임 없으면 끝났지 뭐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사렙만. 사렙 찍었다. 전 뭐야? 탈리야? 어둠의 수확.
아군이
잠깐만. 저 뭐 왔는데? 쓰레신데? 아이고.
못 맞췄지?
아, Q는 피했는데. 말파가 저 신발을 갔으면 닌탑을 못 사서 좋을 텐데. 근데 이거 신발 안 찍으면 닌탑 싸우면은 좀 힘들 것 같은데? 제발 닌탑만 아니어라. 뭐 빙장 이런 거. 와, 오, 뭐야? 아이온이야? 뭐지? 이거 혼란스러운데? 뭐야? <laughs> 빠르네? 많이?
당했습니다.
제이스가 진짜 못하는 거 아니면 진짜 질 수가 없어요, 말파이트한테. 1대1로. 뭐 빛보다 빠른데? <laughs> 제가 뭐 잘못한 거 있어요, 방금? 자, 좀 까불었네. 인정할게요. 제가 좀 무시하고 까불긴 했는데 어차피 말파이트는 제이스 못 이겨요. 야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차피 말파이트는 제이스 못 이겨요. 그냥 궁 박을라 그러나봐.
아, 뭐야? 까비. 제발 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아이고. 아이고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풀이 있어. 이거는 아펠리오스를 자르는 각인가? 지나가면 여기?
A few moments later.
와, 이건 뭐야? 아, 오는 길에 와드가 있었네. 아이고. 4대3인데 이거. 와, 뭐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왜 아펠리오스가 안 죽었어?
더블 킬. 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 더블 킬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아, 이겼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억제기가 곧 재생됩니다.
어우, 씨, 까비네.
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.
뭐야? 야!
제압되었습니다.
일단 잘했어. 이거 지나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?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<laughs> 말파이트 만났다.